오늘은 지방흡입 한 달차 후기를 남겨볼까 하는데요. 제가 11월 27일에 허벅지와 종아리 수술을 했고 총 지방 3200cc를 뽑았습니다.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그때 몸무게 55.7kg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 재 몸무게가 50.5kg 정도로 많이 빠졌어요. 한 대략 5kg 정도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좀 억울한 거는 병원에 가서 후관리 받기 전에 재면은 옷 무게 때문인지 또 그 사이에 몸이 부어서 그런지 1, 2kg는 더 찐 걸로 나오더라고요. 아, 나 이제 식단도 열심히 하고 많이 걷고 있는데 억울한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이제 공복 몸무게를 보면은 빠지는 게 보여서 조금 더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달라진 거는 제가 예전에 바지 핏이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와이드 팬츠가 이제는 일자 바지가 아니라 진짜 찐 와이드 팬츠가 되었다? 근데 이제 다리만 템이 생긴 게 아니라 전체적인 허리 사이즈도 엄청 줄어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뱃살이 볼록 나와서 사실 다리 지방흡입 하러 갔을 때도 저 배도 고민이 많아요 했는데 이게 살이 빠지니까 자연스럽게 뱃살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꽉 맞던 바지들이 지금은 헐렁해요. 그래서 제가 체비만이라서 바지 되게 다 크게 샀는데 지금 갑자기 다 널널해져가지고 막 바지를 입을 때 안에 압박복이랑 내복을 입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바지가 좀 널널해가지고 이상하게 지금 헐렁헐렁해서 바지를 어떻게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거는 제가 지방흡입 전에 롱부츠를 신으면 이 드라마틱한 변화를 느낄 수 있다 해서 두 개를 샀어요. 근데 처음에 신고 사진 찍는데 너무 처참한 거예요. 그 종아리에서 들어가질 않아. 심지어 허벅지에서 잠기지도 않아. 근데 이거를 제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때 한번 신어봤는데 사실 엄청 긴 롱부츠는 아직 도전을 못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짧은 첼시 부츠 같은 걸 신어봤는데 이게 잠기는 거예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이게 똑같은 길인데 종아리에서 안 잠겨가지고 이게 안 잠긴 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워요. 그래서 항상 운동화 신고 다녔는데 지금은 정말 쑥 올라가서 와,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었구나 하고 감동을 받은 상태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후관리를 4번 정도 받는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2회차까지 받았거든요. 아, 지난주에 엔도플러스를 받는 줄 알았는데 고주파를 2번 정도 받고 그 다음에 엔도플러스를 받고 그 다음에 카복시인 것 같더라고요. 고주파는 사실 첫 번째 관리해주신 분이 더 꼼꼼하게 엄청 세게 잘 눌러주셨는데 두 번째 해주신 분은 조금 부드럽게 살살 해주시는 느낌이었고 확실히 그래도 남이 이렇게 다리를 꾹꾹 눌러주니까 좀 열도 받고 이게 지압이 돼서 그런지 되게 시원한 느낌은 들었어요. 제가 이번에 후관리 받은 사진도 같이 올려놓을게요. 세 번째 받는 엔도플러스 관리는 음압을 이용해서 다리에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흡수하는 느낌, 흡입하는 느낌으로 빨아들여서 뭉침을 풀어준다 했는데 사실 좀 신기한 게 지금 그나마 위에 있던 붓기들이 다시 아래로 내려갔는지 발목 쪽 좀 더 부어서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드라마틱하게 풀렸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고, 이게 압박복을 꾸준히 입진 않아도 된다고 하셔서 요 며칠 안 입었더니 확실히 조금 더 아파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계속 문질러주고 있어요. 좀 제가 입어보고 싶은 옷들이 있어서 짧은 치마는 아니고 한 무릎 기장 정도의 치마들을 몇 개 지방흡입 전에 샀거든요. 기대를 하면서. 근데 제가 허벅지 사이즈는 확연하게 줄어든 상황인데 종아리가 아직 붓기가 많아서 천천히 빠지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애매한 기장을 입으면 종아리가 엄청 부각되잖아요. 그래서 아직 용기가 안 나서 입어보지는 못했고 계속 붓기를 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식단은 일반식 한 끼, 샐러드 한 끼 먹고 있고 일반식도 조금 먹고 있고, 일반식은 양 줄이지 말라 하셨거든요. 왜냐면 제가 1200칼로리를 먹으라 했는데 생각보다 하루에 먹는 칼로리가 많지 않은 거예요, 그거보다. 그래서 음식 양을 줄이지 말라고 하셨는데 탄수화물은 조금만 먹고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 하셔서 일반식 안에서도 조금 식단을 다시 조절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번에 뭐 오트밀 같은 것도 샀고 좀 단 거 간식 말고는 요거트 많이 먹으라 하셔서 요거트도 사고 식단에 조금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먹을 걸 먹어도 맛있게 행복하게 먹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신경 써서 먹고 있습니다. 사실 한 달 차인데 아직 비교할 만한 그거를 못 찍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내용이 간단한데 조만간 수술 전에 찍었던 사진들이랑 같이 같은 옷인데 체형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한 내용 있으면 오픈 카톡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